안녕하세요. PENGUIN PENGUIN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해외뉴스, 외신뉴스 전해드리는 펭귄펭귄이고요. 네, 저것이 무엇일까요? 네, 바이든 이공이공이라고 써져 있죠. 어, 얼핏 보면 저기 카지노에 가서 그 게임할 때 쓰는 그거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일단 펜실베니아에 있는 어떤 베이커리에서, 네, 일단 펜실베니아가 어딘지를 한번 가볼까요? 대한민국이 저기 있죠. 한반도. 예, 옆에 일본이 있고 제가 먼저 찍어놨거든요. 뱅글뱅글뱅글. 네, 미국 나와라. 나왔다. 이제 이게 주루루루룩 미국인데 여기서 동부에 있죠. 동부에 있는 주, 한 주. 펜실베니아라는 주이고요. 펜실베니아를 가려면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뉴욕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뉴욕, 우리나라 국제선으로는 뉴욕으로 가서 네, 들어가면 되겠죠. 음. 아무튼 위치는 받고 일단 한번 볼게요. 뭐라 그러나? 어, 세 번의, 지난 세 번의 선거를 이 베이커리에서, 네, 자기네들이 쿠키를 만들어서 팔았는데, 정말 놀라울 정도로 자기네들이 그 예측한 결과가, 예, 예측했던 결과가 이겼다는 거죠. 네, 예측했던 그 입후보한 그 선거에 올라왔던 그 후보가 이겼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나요? 어, 되게 이뻐요. 그리고 저렇게 표시를 해놔요. 팔린 거를. <laughs> 그러니까는 글쎄요. 자기가 좋아하는 후보를 거를 사서 이제 네, 판다는 건데,
Pennsylvania is such a hot state that the area is like, okay, well, I want my candidate to win.
네, 되게 재밌는 게 이게 저 같으면 <laughs> 모르겠어요.
I'm buying
저 같으면 제가 싫어하는 후보 거를 사가지고 아작아작 먹어버릴 것 같거든요. 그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laughs> 되게 이쁘고 누구의 아이디어인지는 몰라도 네, 저게 한 번 시작했는데 다음 선거에 또 하고 다음 선거에 또 하고 세 번이나 그렇게 했는데 다 맞췄다고 하니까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그리고 굉장히 그 이벤트적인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 거를 샀는지는 아니면 또 저처럼 이렇게 청개구리처럼 <laughs> 다른 사람 거를 사서 먹는지는 몰라도, 네. 어, 그리고 트럼프 당이 빨간색이죠. 상징하는 게. 그 다음에 바이든 당은 파란색 민주당이고, 네, 여기는 공화당이라서 빨간색이고, 네. 아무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미국은 지금 선거 중이라고 봐야 되죠. 선거를 한 사람, 투표를 한 사람도 있고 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아직 기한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막, 네, 한 표를 주세요. 이제 그러고 있는데 아무튼 어떻게 될지 결과는 궁금하고요. 나와보면 알겠죠. 그러면 이 베이커리가 또 이번에도 예측한 게 맞았는지 아니면 이번엔 빗나갔는지도 알 수 있겠네요. 펭귄펭귄이었고요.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